이 관절부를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되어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제가 여기다가 힘을 한번 줘볼게요. 힘을 한번 주면 네, 소파가 <clears throat>
시작하세요.
시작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가구스토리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참 맑고 좋아요. 오늘은 리클라이너 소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자, 리클라이너 소파의 종류, 그리고 뭐 리클라이너 소파의 기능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까이 온나? <laughs> 자, 리클라이너 소파 첫 번째로 자, 이태리 면피 가죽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태리 면피 가죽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가까이 한번 당겨줘 보시죠. 자, 이태리 면피는 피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좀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요거는 지금 이태리 가죽 중에서도 이제 1000번대 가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드러운 소재를 썼다는 게 이제 첫 번째 장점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리클라이너 소파는 또 이제 선택을 하실 때 잘 고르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 내장 쪽 스위치를 보시면 여기 내장 스위치 보이시죠? 내장. 자, 요 내장 스위치는 굉장히 앉아 있을 때 이렇게 조작이 제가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일단 이런 소파는 지금 원터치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죠. 지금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이 갔어요.
네.
자, 다시 뒤로 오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모터 같은 경우에도 오킨사, 독일에서 수입된 오킨사 모터를 쓸 경우에는 이렇게 모터의 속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이제 빨리 갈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누웠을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또 이렇게 정지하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터치를 했을 경우에 이렇게 세워서 또 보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또 이쪽에 한번 비춰줘 보세요. 내장에 USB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충전기 같은 거 이제 선을 연결하셔 가지고 쓰실 수 있는 USB 포트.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뭐 굉장히 버튼들이 많아요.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 뭐 USB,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SD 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그 다음에 AUX 기능이 있죠. AUX 기능은 요 AUX의 선을 이용해서 다른 장치들을 사용하셔서 이제 스피커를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또 있는 거고, 또 여기에는 지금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무선 충전이 가능하게끔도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소파에 앉으셔서 편안하게 음악을 들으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리클라이너 소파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4인용 구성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 여기 이제 트레이라고 합니다. 트레이에 보시면 뭐 컵 홀더, 그리고 이런 수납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다는 거. 요게 이제 장점이 되겠죠. 저는 <laughs>
<coughs> 잠깐만요. <laughs> 해주세요.
리클라이너 소파는 이 색상을 고객들이 주문하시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수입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수입으로 의존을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 나오는 제품들도 물론 있기는 해요. 근데 국내에서 생산을 하면 가격이 워낙 비싸집니다. 고가로 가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죠. 90% 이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색상의 다양성을 가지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모델들마다 뭐 색깔을 이렇게 달리해서 이제 수입해서 들어오는 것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선택의 폭이, 색상의 선택의 폭이 조금 좁다는 거, 그게 아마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리클라이너 소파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이제 이태리 면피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모델을 제가 또 보여드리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클라이너지만 에어레더라고 합니다. 에어레더는 합성 피혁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천연 가죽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천연 가죽은 아니고, 하지만 에어레더도 내구성은 굉장히 좋고요. 통풍에도 강해서 곰팡이나 이런 균들의 서식도 많이 막아준다라는 그런 결과도 있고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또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이거는 지금 바깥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죠? 바깥에 스위치가 있는 거는 또 약간의 단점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자, 이쪽에서 보면, 자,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앉은 상태에서 터치 기능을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데는 문제가 없겠죠. 없는데, 자, 내가 예를 들어서 TV를 시청하다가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이렇게 한숨 때리다가 한숨 자다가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이제 스위치를 찾아야 돼. 이렇게 내가 이제 찾아서 이렇게 보고 눌러야 되는, 이렇게 해서 찾아야 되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 상대적으로 에어레더의 외부 스위치로 이렇게 된 애들이 가격대는 조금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까 모델과 얘의 차이점은 얘가 지금 모터가 조금 더 느립니다. 모터가 조금 느린 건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독일산 오킨 모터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굉장히 좀 빠른 편이고요. 요게 이제 중국산 모터 이런 것도 탑재가 되면 얘들이 이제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거, 요게 아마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모델입니다. 세 번째 모델 같은 경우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당겨주세요. 자, 이태리 가죽 중에서도 이태리 2000번대의 가죽입니다. 2000번대의 가죽은 아까 보셨던 1000번대의 가죽보다, 자, 보시면 가죽의 두께가 두껍지만 만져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렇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가죽은 또 조금 더 두껍다는 거. 그래서 2000번대의 가죽은 가격이 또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코너 구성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거든요. 코너가 이렇게 탑재된. 근데 구매를 하실 때는 고객님이 3인용도 하실 수도 있고, 3인용으로 하시게 되면 양쪽에 리클라이너가 들어갈 거고요. 4인용으로 하시게 되면 리클라이너 기능과 요 중간 트레이, 그 다음에 보이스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리클라이너 부분, 이렇게 해서 4인용이 또 구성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각계 구매도 가능하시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태리 2000번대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 키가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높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라텍스가 탑재된 2단 방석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키가 작으신 분들은 조금 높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이 땀은 이거 그렇게 잘 안 나올 것 같다.
아니요,
오히려 저번보다 못할 것 같다.
해보면 알죠. 해봐야죠.
자, 이제 네 번째 모델. 자, 여기도 이제 리클라이너 소파죠. 리클라이너 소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앞쪽으로 좀 당겨줘 보세요. 자, 여기 실밥 부분부터가 좀 다릅니다. 실밥 부분부터가 다른 건 얘는 이제 통가죽의 소재입니다. 통가죽. 요 통가죽은 아까 전에 이태리 면피를 보셨고 지금은 이태리 통가죽을 보시는 건데, 이태리 통가죽은 가죽의 두께가 2000번대 가죽보다 훨씬 두껍죠.
네, 두께감이 이렇게 굉장히 두껍다는 거. 약간 조금 뭐 어떻게 보면 투박스러운 느낌을 줄 수도 있지만 통가죽이 결국에는 내구성은 가장 좋고 가격이 가장 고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능적인 부분은 똑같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리클라이너들은 이렇게 전부 다 뭐 리클라이너 기능이 탑재가 돼 있고, 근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하게 이쪽 지금 스위치 부분 한번 비춰줘 보세요. 자, 스위치 부분을 보시면 스위치가 지금 4개가 있어요. 4개가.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앞에 버튼은 리클라이너 기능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요 뒤에 버튼 같은 경우엔 여기 헤드레스트 기능을 사용을 하는 것인데요. 자, 헤드레스트를 한번 제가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움직이죠. 그러니까 통가죽 자체가 워낙 고가인데다가 이런 기능까지 이제 탑재를 하게 되면 가격이 이제 상당히 높아지겠죠. 네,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자, 앞쪽에는 이제 앞쪽 버튼은 이렇게 리클라이너 기능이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즘에는 또 이렇게 가죽 라인이 아닌 또 이제 신소재 패브릭이라고 하죠. 신소재 패브릭인데요. 요거는 지금 또 보시면 천입니다. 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이제 임팔라라는 원단이고요. 요렇게 이제 방수 기능이 탑재가 되고 클린 기능이 탑재가 된 그런 이제 패브릭으로도 요즘에 리클라이너들이 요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보면 이 패브릭으로 된 소재들은 이 색감을 굉장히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겠죠. 그런 게 조금 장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리클라이너를 다들 이렇게 선택을 하실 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 중에 제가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리클라이너 소파들은 이 고장이 잘 나지 않나 이런 거를 좀 걱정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실제로 리클라이너 소파는 자녀들을 키우시는 집에서 조금만 애기들이 조심만 해준다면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도 없을 거고 고장에 대한 우려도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뭐 매장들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실제로 이 AS 같은 경우에는 처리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고 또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은 뭐 AS는 간단한 부분에 스위치 교체라든지 모터가 고장나는 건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해보면서 한 번도 고객님들이 저희한테 컴플레인을 거신 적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소모품 정도는 사용하시다 보면 그런 부분은 이제 간단하게 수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는데 뭐 고민하시지 말고, 리클라이너는 소파가 다른 소파들에 비해서 착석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다 보니까 편하기 때문에 그런 소파는 주저하시지 마시고 한 번쯤은 리클라이너 소파를 사용해 보는 거를 제가 또 권장을 좀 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자, 이쪽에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소파에 이제 앉아 있습니다. 자, 집에 자녀분들이 있을 텐데요. 소파를 사용을 하시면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소파가 이렇게 발 받침 부분입니다. 발 받침 부분이 이렇게 들려 있는 상태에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이렇게 작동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소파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려고 이렇게 하시면 여기 밑에 부분 잠깐 비춰줘 보세요. 자, 여기에 이제 관절 부위라고 합니다. 리클라이너 소파의 관절부인데요. 요 관절부가 부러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이거는 특히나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관절부가 부러지게 되면 리클라이너 소파를 밑에 전부를 다 가려야 돼요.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비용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쉽게 말씀드리면 거의 그냥 못 쓰는 상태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그러면 요 부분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또 자녀분들이 있는 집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애기들이 여기에 올라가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기에 올라가다 보면 또 그 관절부가 부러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 리클라이너 소파들은 또 어떻게 나오냐면 이 관절부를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되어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제가 여기다가 힘을 한번 줘볼게요. 힘을 한번 주면 네, 소파가 <coughs> 이런 식으로 앞으로 쏟아지게 되는, 네, 그래서 이 관절부가 다치지 않는, 네, 요렇게 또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아우, 시끄럽네요. 자, 지금 다시, 자, 항상 내려올 때는 리클라이너를 항상 제자리로 이렇게 복구를 하신 다음에 항상 내려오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리클라이너 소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거든요. 자, 리클라이너 소파들의 종류, 그리고 뭐 가죽의 종류라든지 뭐 기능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더 강력한 소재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구스토리입니다.